달콤한 총각
어디가?
안녕하세요, 달콤한 총각입니다. 자, 오늘은 저번 시간에 이어서 영상을 담아 드릴 건데요. 자, 여기는 어게인 다육식물원입니다. 자, 강원도 원주시 행구동에 있고요. 자, 여기 나와서 오늘은 명품 아가들, 자, 1세대 종자들, 자, 모주가 여러분들 잘 알고 계셨던 모주, 예, 모주들도 좀 보여드릴 거고요. 자, 여러분들이 잘 아시던 다육이 여러 가지들 여기서 최초로 실생이 나와가지고 나온 아가들부터 해가지고 싹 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쪽 앞에 보시면 정말 빛감 이렇게 좋죠. 이렇게 돼 있는 아이인데, 요 아이들이 이름이 레드 가우디예요. 레드 가우디. 예, 몸값은 여러분들 조금 합니다. 예, 조금 해요. 많이 해요. 예, 달종이, 예, 한 두 달은 도시락 사 먹어야 돼요. 자, 예, 레드 가우디고요. 자, 여기 있는 아가들이 특징이 또 있어요, 여러분들. 자, 이렇게 가격을 어마무시하게 하고 있지만 요 아이들이 전부 다 상표 등록이 돼 있다는 겁니다. <laughs> 자, 이렇게, 자, 물건마다 자기 고유 라벨이 딱 있어요. 그래서 요 아이들이 그래서 그만큼 값어치도 하는 거고, 이 종자 자체가 그만큼 알아주는 거예요. 자, 그리고 요 아이는 머슬 오가닉이라는 아이예요. 자, 머슬 오가닉이라는 아이고요. 자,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보시면은 얼핏 보시면 여러분들 아우, 달샤벳이 물이 조금 빠졌나 이런 느낌을 받으실 수도 있어요. 근데 그도 그럴 <laughs> 만한 게 달샤벳이라는 이름이 여기서 만들어졌다는 거. 자, 그리고 요쪽에 있는 아이들은 오딘이라는 아이예요. 오딘. 자, 이렇게 오딘이라는 아이고, 자, 이런 식으로. 아, 요것도 엄청나요. 그리고 이거 이름이, 얘 이름이, 자, 이렇게 쭉 보시면 아가들 보이시죠? 예, 달총이는 개인적으로 저 앞에 있는 아이, 자, 저쪽에 있는 아이, 예, 그 아이가 멋져 보이더라고요. 자, 요 아이 이름은 이스턴 캐슬이에요. 이스턴 캐슬. 자, 이스턴 캐슬이고요. 자, 요 아이도 다른 데서는 보기 힘든 아이예요. 자, 그리고 이쪽에 이렇게 무심하게 있는 아가들도 몸값들 좀 거하게 하는, 자, 여러분들 큐빅 금이 싸졌다고 해도, 자, 여러분들 사이즈 보세요. 자, 이게 10cm는 넘는 사이즈의 큐빅이에요. 자, 이렇게 돼 있고요. 자, 이쪽에 뭐 마디바는 뭐 그냥, 예, 그냥 패스를 할게요. 여러분들 마디바는 원체 좀 많이 보시니까. 여기 이제 뭐 두드리도 파키, 예, 파키들도 이렇게 있고, 자, 여기 보시면 요 아이, 자, 여러분들은 뭘로 보이시나요? 자, 여기 보시면 이렇게 딱, 예, 요 아이 이름은 단정, 예, 이렇게 돼 있네요. 자, 이렇게, 아유, 이렇게 초점이 안 맞지? 자, 이렇게 돼 있어요. 아유, 참 카메라가 이게 손이 나오면은 조금 얘가 초점을 못 잡네요. 자, 이런 식으로 돼 있고, 여기 있는 아가들은 진짜 다들, 예, 종자가 딱 정해져 있는 아가들이에요. 그리고 요 아이들 남바링이 달총이가 분명히 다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리고 여기 있는 아이 또 특이해요. 독특하게 돼 있는데, 자, 여러분들은 딱 보시기에 어떠세요? 예. 환엽 스텔라 이런 느낌에 받으시죠? 예. 돼 있는데 요 아이 이름은 하이난이라는 아이예요. 하이난. 자, 수입 종자긴 하나 요 아이가 좀 귀한 종자라서, 예, 사장님도 이게 여기 말고는 가지고 있는 데가 없다고 하시네요. 자, 이렇게 돼 있어요. 자, 그리고 요런 아이들 뭐 육종마리아 요렇게 땅땅하게 이렇게 묵혀 가지고 이렇게 두셨네요. 자, 그리고 저쪽 가서도 어차피 이렇게 종자들 이쁜 것들 막 보여드리긴 할 건데, 그래도 이쪽에 있는 거 그래도 제대로 된 것들 여러분들 좀 보여드리고, 자, 달총이가 왜 이렇게 와서 <laughs> 종자들이 어마무시하다고 했는지 여러분들이 눈으로 한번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있고요. 자, 아유, 요 아이도 이쁘죠. 자, 요 아이 봉황. 자, 요런 아이들. 이 아이 단수며 이 두께감이며 이런 거 보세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저 이거 보고 그냥 홀딱 반했어요. 이 잎장 넓이 보세요. 자, 웬만한 밥주걱은 저리 가라예요. 자, 이렇게 엄청나죠. 자, 이렇게 돼 있고, 요쪽에 있는 아이들도 다 하나같이, 자, 오래 키우고 오래 묶다 보니까 아이들 잎장 두께감이며 빛감이며 이런 게 지금 물이 빠져야 될 시기인데도 아이들이 그대로 있어요. 자, 그리고 먼로도 무지막지하게 오래된 아이. 자, 이렇게. 자, 이쪽에 있는 아가들 전부 다 사장님의 1세대 종자 모주들이에요. 자, 이렇게.
대부분 여기 있는 아이들은 판매보다도 전시 목적으로 두셨기 때문에 종자는 정말 좋습니다. 자, 요런 것들, 그 뒤에 있는 것도 두께감이나 빛감 요런 것들 보세요. 자, 이건 달샤벳 같은데. 자, 그리고 아니 잎장이 봉황이 아유 진짜 어쩜 이렇게 이쁜지. 자, 그래서 이쪽 라인을 딱 보여드렸는데 저쪽 넘어가서 좀 빠르게 보여드릴게요. 시간이 이러다가 제대로 못 보여드릴 것 같아요. 자, 이쪽에 보이시면 <clears throat> 요 아이, 요 아이 사이즈는 지금 한 16, 7cm 정도 돼요. 한 17cm 정도 되는 사이즈인데 요 아이도 잎장 모양이 이렇게. 자, 그리고 조금 더 둥그스름한, 작고 둥그스름한 아이는 누가 봐도 요 아이는 로즈 스텔라나 환엽 스텔라 이런 필이에요. 자, 요 아이 이름은 갈채라는 아이예요. 갈채. 갈채라는 아이고요. 그래서 사장님이 10만원에 판매를 하고 계십니다. 사이즈는 정말 좋네요. 자, 이런 것들 그냥 17cm씩 나오는데, 야, 이거 단수나 잎장 두께감이나 이런 것들 보세요. 엄청나게 이쁘죠. 자, 그리고 여기 뭐 이렇게 작게 이렇게 돼 있는 아가들도 기본 몇 년씩 다 묵혀두신 아이예요. 자, 여기 매장이 또 여기 매장 말고 키우는 매장이 또 따로 이제 보유를 하고 계세요. 800평 정도 따로 보유를 하고 계시기 때문에 여기 있는 아가들 외에 또 있다고 합니다. 거기서 묵혀가지고 일로 오는 거겠죠. 자, 요거 보세요, 여러분들. 자, 이 정도는 돼야 스텔라라고 <laughs> 하나 봐요, 여기는. 자, 어마무시합니다, 여기 있는 아이들. 자, 요 아이는 또 쌍두예요. 어휴, 야, 진짜, 야, 요 성장점이 무너졌는데 엄청나게 또 요 아이가 멋들어지게 나올 것 같은데요. 자, 이렇게 돼 있죠. 자, 그리고 요게 여기 사장님만 있다 그랬는데 요 아이 이름이 없어 가지고 또 이거 소개 못 해드리네. 자, 요 아이도 여기만 있는 아이, 요렇게가 한 종자랍니다. 예, 그리고 저게 1세대, 요거는 실생이랍니다. 예, 이렇게 돼 있고요. 자, 아유, 요런 것들은 진짜 어디서 이렇게, 예, 아스테리아, 예, 요 아이는 아스테리아, 예, 이렇게 돼 있네요.
자, 사장님이 딱 그 라인에 있는 아이들 있죠. 이렇게 있으면은 하나만 딱 이렇게 해 놓으셔요. 예, 해 놓으시고 거기다가 이제 아이들 상태나 이런 것들 딱 해가지고 넘버링, 예, 다 해 놓으십니다. 자, 이렇게 요 아이는 마젠이라는 아이예요. 마젠. 자, 마젠이라는 아이인데, 아유, 달총이 같은 영세미는 이거 자꾸 만지면 안 되는데. <laughs> 자, 요 아이 마젤, 예, 마젤이네요. 마젤. 예. 다육이는 여기서 공 하나 빼도 도시락 며칠 먹어야 되는데, 아유, 예. 무서운 무서운 아가들 너무 많네요, 여기는. 아가들이 무서워요. 자, 다육이가 무섭긴 처음입니다. 달총이가. 자, 이렇게 아가들 있고요. 뭐 돌기마리아, 뭐 링클마리아, 뭐 제이드스타 금, 뭐 이런 거는 뭐 그냥 여기서 조금, 애교로, 넘어가야 될 아가들이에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많이 못 보시는 호프도 여기 있어요. 예, 근데 가격이 달총이는 하도 그냥 비싼 것만 보니까 여기서 그냥, 예, 몇만 원 하는 거는 <laughs> 돈 같지도 않네요. <laughs> 자, 그리고 여러분들 여기 있는 거 뭔 거 같아요, 여러분들? 자, 이렇게 요 아이, 요 아이, 자, 여기 있는 아이, 요 아이, 여기, 여기, 저기 이렇게 돼 있죠. 요 아이도 마찬가지예요. 자, 이 아이가 뭐냐면 여러분들 역린 오리지널 역린이에요, 요 아이가. 자, 여러분들 달총이가 한번 팔았을 거예요. 요만한 사이즈 한 4cm 정도 되는 거. 자, 달총이가 뿌리 내려서 여러분들한테 판매를 했죠. 예, 수입이라고 말씀드렸던 거. 자, 오리지널은 저런 느낌을 가지고 있어요, 아이들이. 예, 그렇기 때문에 요게 달총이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게 묶고 나면은 모양이 확 틀려요. 여러분들, 이게 역린이라는 아이입니다. 자, 근데 요 아이가 가을 되면은 이게 더 오므라들어요. 자, 여기 안에 입장 보시면 여러분들이 딱 이해를 하실 거예요. 자, 이 아이가 진짜 마치 봉황처럼 이렇게 쫙 오므라드는데, 요 아이가 요런 개체 이제 역린으로 키웠지만은 요것도 요런 삐를 가지고 이런, 느낌을 가지고 나오는 아이가 1000개 중에서 10개도 안 됩니다, 여러분들. 예. 그 중에서 사장님이 이렇게 보유하고 계신 게 이렇게 있는 거예요. 자, 뭐 가격은 뭐 말씀드리면 입 아프겠죠. 자, 이렇게 돼 있는 아이들 자, 보시면 이렇게 달총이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예. 자, 이런 식으로, 자, 어게인, 예, 이렇게 돼 있고 2021년 11월에 0026, 예, 요렇게 상표 등록을 한 아이예요. 자, 요 아이 영린 요렇게. 자, 여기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등록을 다 해 놓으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요게 어느 품종의 어느 거다 이게, 예, 넘버링만으로도 다 확인이 되는, 예, 그런 아이들입니다. 자, 그리고 요쪽에 뭐 작게 이렇게 돼 있는 아이들도 전부 다 예, 실생아가들 이렇게 돼 있는 아가들인데, 와, 저희 달총이는 살다 살다 이렇게 그냥, 예, 뭔가 거한 아가들로만 이렇게 비치를 <laughs> 해 두신 데를 정말 진짜 농장 아닌 이상은 가본 적이 없는데 여기 와서 이렇게 구경을 합니다. 자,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자, 머슬 오가닉 이렇게 돼 있죠. 자, 그러면 요 아이 상표 등록이 어떻게 돼 있냐? 자, 이렇게 돼 있어요. 자, 제40 186001호 이렇게 돼 있죠. 예, 요 아이가 머슬 오가닉의 넘버링이에요. 자, 상표 등록을 그렇게 해 놓으신 거예요. 자, 여기 있는 아가들 이제 꽂아져 있는 아가들 이름표 이렇게 꽂아 놓으셨잖아요. 그 아이들 최상급 종자예요. 최상급, 예, 최상급만 골라서 그거를 등록을 해 놓으세요, 사장님이. 자, 그리고 요 아이도 이쁘죠. 요 아이. 자, 요 아이. 아유, 제발 이름이 있어라, 있어라. 아유, 이름표에 이름이 적혀 있기를 달총이가 간절히 바랬는데 이름표에 이름이 없네요. <laughs> 아, 요 아이도 처음 보는 아이긴 한데 요 아이 여러분들 젤리 같아요. 젤리. 자, 젤리 느낌이 물씬 나는데 요런 느낌을 하고 있어요. 아우, 잎장도 뚱실뚱실하고 사이즈는 11cm 포트에 들어있네요. 자, 11cm 포트에 들어있고요. 작으면 작을수록 더 뚱실뚱실하네요, 요 아이가. 근데 크다고 해서 잎장이 가늘거나 그러진 않아요. 요 아이도 상당히, 예, 오동통하니 잘 돼 있고요. 자, 일단은 명품 아가들, 내가 뭘 보고 싶다 하는 아가들은 여기 다 있다고 보시면 돼요. 아, 헤든. 아, 아까 저희 달총이가 저쪽에서 보여드렸던 거 여기만 있다는 종자, 예, 그 아이가 헤든이었습니다. 헤든. 아, 이름 보니까 이제 또 생각나네요. 이렇게 마디바나 이런 것들. 아, 연두장미가 그냥 여기 있으니까, 예, 별로 이렇게 연두빛이 안 나요. 이게 맑은 창들 요렇게, 여기는 이쪽은 맑은 창들이 이렇게 조금 많네요. 자, 이렇게 돼 있고, 자, 이쪽에도 마찬가지예요. 자, 여러분들 요 아가들도 다 이름이 있는 아가들이에요. 이름이 있는 아가들. 자, 요 아이 에비게일. 자, 에비게일이에요. 요 아이가. 자, 어떻게 보면 뭐 링고스타 닮기도 하고 주피터 닮기도 하고 이랬는데 요 아이의 이름은 에비게일입니다. 요 아이도 마찬가지로 상표 등록을 해놨기 때문에, 자, 저게 뭐 주피터다 링고스타다 이런 식으로 되면은 사장님이 100% 책임을 다 져 주십니다. 자, 그런 식으로. 아유, 여기도 또 요 아이는 자, 뭔가요? 와일드 로즈. 야, 진짜 와일드 로즈. 요 아이도 0030 이렇게 돼 있네요. 자, 아우, 진짜 힘이 넘치게 생겼어요. 예. 자, 와일드하게 생겼죠. 다 요 아이들도 이런 식으로. 자, 여기 있는 종자들이 다 이렇게, 예, 몸값 하시는, 예, 그런 종자들만, 예, 이렇게 돼 있어요. 자, 그리고 자, 이런 타입 아가들도 이렇게 즐비하게 있고요. 저쪽에 가시면 또 달총이가 아까 봐놨는데 정말 어마무시한 아가가 있어요. 자, 그리고 라울 식재해 놓은 아이들 진짜 풍성하게 아가들 잘 돼 있고요. 자, 이쪽에 보시면 전부 다 금, 예, 금다육이들 요렇게 이렇게 해 놓으셨어요. 사장님이 벌레 한 마리도 못 들어가게 아예 그냥 철통 방어를 해 두셨습니다. 자, 이렇게 돼 있고요. 자, 먼로도 쫙 이거 달구시려고 이렇게 해 놓으셨어요. 자, 그리고 먼로 대품도 뭐 여기 이렇게 있고요. 자, 이쪽에 보시면 달총이가 조금 특이한 걸 봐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 드릴게요. 자, 달총이가 본 아이는 누가 봐도 요 아이겠죠. 자, 요 아이가 슈퍼클론하고 여러분들 마돈나 아시죠? 마돈나. 예, 마돈나하고 교배를 해놓은 종자예요. 가격이 어마무시하죠, 요 아이. 근데 입장 보세요. 아랫 입장이 밥주걱이에요. 밥주걱, 여러분들. 예. 수저라고 하기에는 너무 입장이 넓어요. 자, 이 뚱실하니 이거 입장 넓이 보세요. 입장 넓이가 한 7, 8cm 정도는 나오겠어요. 좋기. 야, 그렇게 어마무시합니다. 이 사이즈도 적은 사이즈가 아니에요. 한 17cm 정도 되는 사이즈인데 이렇게 돼 있어요. 요 아이 교배종이라 그런지 어우 더 이쁜 것 같아요. 자, 여기 있는 아가들, 자, 포스가 확실히 틀리죠, 여러분들. 자, 엄청나게 많이 묵었다는, 예, 거겠죠. 자, 여기도 요 아이는 누가 봐도 금이에요, 금.
자, 백금이 이렇게 들어갔는데, 야, 요거는 사장님한테 이름이 뭔지 못 물어봤네요. 자, 요거 꽃대를 좀 띄워보면 얼굴이 제대로 나올까요? 예. 요거 다 마른 거라 달총이가 뛰는 겁니다. 예. 예, 그러니까 오, 그거 뛰면 안 되는데 이러시면, 예, 안 돼요. <laughs> 자, 이렇게 원래 얼굴을 좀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조금, 예. 자, 이런 식으로 뭐 이런 것들은 팅커벨 금 같은 경우는 사장님이 그냥, 예, 이렇게 <laughs> 천대하실 만큼 요 아이들이 너무나 값어치가 있는 것들이 너무 많네요. 자, 이렇게 해서 전반적으로 이렇게 다 어느 정도 보여드렸고요. 여기 뭐 이렇게 쭉 가시다 보면 뭐 크리스 뷰티가 요즘에 싸졌다 싸졌다 해도 요거 한 12cm 정도 되는데 여기 그냥 빨간 포트에 그냥 그대로 그냥 두셨어요, <laughs> 사장님. 아유, 역시 대단하셔. 예. 자, 역시 부자 사장님은 뭐가 틀려도 틀린 것 같아. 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젤리도 이렇게 많이 보유를 하고 계시고, 자, 화분에 식재된 것도 여기는 어마무시해요. 이렇게 정말 딸딸 묵혔어요. 자, 그래도 그냥 경력이 오래 되시다 보니까 요거 대부분 다 사장님이 근 거의 한 10년은 다 묵혀 두셨다고 하시더라고요. 참, 이 빛감 자체가, 포스 자체가 이런 게 그냥 눈에 그냥 탁 들어와요. 아, 자, 요 아이는 샤프란 블루, 요 아이는 샤포테 같아요. 예. 샤프란 블루가 훨씬 더 붉은 빛이 강하죠. 예. 이렇게 돼 있고, 아유, 그냥 진짜 아가들 요런 거 묵은 정도나 이런 것들 보면 정말 말이 안 나옵니다. 말이 안 나와. 자, 그리고 요거 화분이 요게 하나짜리인가? 아, 아니구나. 어쩐지. 요거 보세요. 예. 요렇게 돼 있길래 얘가 요 밑에 하고 한 몸인 줄 알았더니, 예, 요 화분 따로네요. 근데 화분 너무 이뻐요, 요거. 예, 한번 <laughs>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돼 있어요, 화분이. 이쁘죠? 예. 자, 요게 올리비? 올리비? 예, 올리비라는 분이 만드셨나 봐요. 올리비 공방 화분이에요. 저 밑에도, 예. 아, 화분 너무 귀여운데, 요거. 예. 예. 아유, 떨어지면 큰일 나니까, 이렇게. 자, 이거, 요 아이 보세요. 달샤벳.
달샤벳, 예, S 써놓은 거 보니까 아, 이게 최상급인가 봐요. 별표도 하나 해놓으셨어, 사장님이. 아유, 야, 이건 뭐 묵은 정도가 어마무시해요, 여기. 이렇게. 여기는 안 묵으면은 식재도 안 하셨는지 아니면은 묵은 거 식재를 해가지고 이렇게 묵히신 건지. 자, 아, 또 이게 또 그냥 알파벳도 알아보기 힘든데 달총이한테 이런 시련을 주시는지. 예, 아유, 이게 스펠링으로 이렇게 써놔가지고 달총이가 더 못 알아보겠습니다. 안 그래도 학교 다닐 때 맨날 꼴찌 했는데, 아유. <laughs> 자, 이런 식으로. 예. 아, 농담입니다. 아유, <laughs> 자, 이렇게 아가들 이렇게. 야, 요 아이들도 많이 묵었나 봐요. 아, 그리고 탈피 지금 하고 있는 아가들도 있고, 예, 이렇게 돼. 와, 그리고 베이비 핑거 보세요, 요거. 예, 분뽀샷이 올라오고 요 빛감. 예, 정말 오래 묵은 것 같아요. 자, 이런 식으로. 자, 아우, 구경할 거 엄청 많죠. 여기는 뭐 요렇게 뒤에 핑크루비도 물이 하나도 안 빠졌어요, 어떻게. 예, 그 고상홍, 예, 고상홍도 보세요. 예, 이런 식으로. 자, 뒤쪽에 뭐 러우, 예. 아, 저기 러우, 예, 러우. 요거는 아보카도. 자, 수연, 이렇게. 아, 요거는 독일 롱기시마. 예. 정말 오래 묵혔네요, 진짜. 뭐, 야, 웬만한 뭐 그냥 웬만큼 묵어가지고는 여기서는 명함도 못 내밀겠어요. 자, 이렇게 그냥 딸딸 묵혀 놓으셨어요. 자, 여기도 또 어마무시한 핑크루비가 이렇게 있네요. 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돼 있네요. 자, 일단은 달총이가 이렇게 해서 오늘 여기 창 아가들까지 해서 여러분들한테 전반적으로 좀 보여드렸어요. 자, 근데 중요한 건 달총이가 저쪽에 있는 세 다이를 못 봤다는 거. 예, 원체 넓다 보니까 이쁜 아가들이 많았는데 좀 중간중간에 좀 여러분들한테 꼭 보여드리고 싶은 것들이 있어 가지고, 예, 이쪽으로 오다 보니까 저쪽에 걸 못 보여드렸어요. 자, 일단은 여기는 여러분들 워아이니 있죠? 워아이니하고 달샤벳이 탄생한 곳이에요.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 워아이니 보시면 다른 데 거는 워아이니로도 안 보일 거예요. 왜 그러냐면 사장님이 여기서 한 10년 한 7, 8년 정도 묵혀놓은 아가들이 여기 있는데, 야, 진짜 엄청나게 이뻐요, 달샤벳이. 아니, 저희 워아이니가 엄청나게 이뻐요. 그리고 달샤벳도 마찬가지예요. 사장님이 역시 여기서 이게 그 이름도 져가지고 이렇게 하셨던 거라서 그런지 엄청나게 이쁩니다, 달샤벳이. 자, 그리고 여기 어게인만의 종자들도 따로 있고요. 자, 오시면은 여러분들 생소한 아가들도 많을 거고, 코노 리톱스도 웬만한 진짜 리톱스 전문 매장만큼 가지고 계세요. 자, 요렇게. 자, 저쪽에도 마찬가지. 자, 웬만한 코노 리톱스 매장만큼 보유를 하고 계시고 하니까 여러분들 오시면 정말 골고루 내가 원하는 것들 골고루 다 여러분들 만족이 되실 것 같아요. 자, 조금 그래도 내가 뭘 사도 제대로 된 종자, 모주로 한번 키워보시겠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꼭 오셔가지고 제대로 된 거 구매해 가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달총이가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상세 주소는 달총이가 알려드릴 거고요. 자, 방문하셔서 여러분들 주머니가 가벼우시다면 눈이라도 무겁게 해서 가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까지 달콤한 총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